뇌 노화를 늦추는 두뇌 운동은 기억력과 집중력, 인지력, 사고력 향상에 도움을 주어 건강한 두뇌를 유지하고 치매 예방과 스트레스 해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숨은 낱말 찾기입니다. 육십 초 동안 숨은 낱말 세 개를 찾아보세요. 문제가 진행되는 동안 화면 왼쪽에 힌트가 나오니 참고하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모든 문제를 맞춰보세요. 대기업, 무용수, 손버릇, 불완전, 웃음꽃, 글공부.
소화기, 윗눈썹, 목표물, 모범상, 말버릇, 재주꾼, 피조개, 유제품, 삼부자, 비지찌개, 요리사, 안마기.
임차인, 보관소, 공처가, 애완동물, 교자쌍, 물메기.
국악인, 은장도, 선술집, 명인전, 선서문, 너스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즐거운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